그러면 그 북한에 들어가서 그것뿐만 아니라 전기, 컴퓨터, 그리고 야, 내가 한국에 가서 잠깐 있을 때는 이런 게 좋았는데라고 생각나던 게 또 있지 않을까요? 한 번 누린 거는 사실 잊기가 어렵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게 남자니까 약간 좀 무딘 것도 있어요. 뭐 입는 거, 먹는 거, 쓰는 거 일상적으로 그 외에는 그렇게 뭐 결정적인 건 샴푸가 없었다는 거.
음. 음.
그 다음에 세탁기가 없어. 맨날 손으로. 저희는 또 그렇다고 옷을 빨아주는 사람은 없거든요.
스스로.
스스로 제가 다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이제 불편하고.
그럼 박사님은 세탁기를 언제 처음 보셨습니까? 한국에 와서 보셨어요?
한국에 와서 봤죠.
이선실이라는 그분 집에 가서 이게 세탁기라고 알려주던가요?
세탁, 아, 세탁기, 아, 아, 알긴 알고 나왔지.
알았는데, 네.
근데 여기 오니까 세탁기를 다 쓰더라고.
제가 구십구 년도에 대학교 갔을 때 제가 그 자가하던 집에서 세탁기가 있었거든요. 탈수 기능이 있더라고요. 일본에서 온 건데 저는 그걸 처음, 처음 애가 그걸 처음 봤는데 너무 신기한 거 있죠. 우린 집에서 물이 뚝뚝 떨어지는 거 막 이렇게 짜는데 딱 그 전기가 오면 그걸로 딱 탈수만 쓰는 거예요.
어.
물, 물, 그러니까 이게 수도꼭지 연결이 안 되니까 물을 막 부어가지고 혁명적이라고.
아.
난 그게 너무 신기하고 너무 놀라웠는데 박사님은 그래도 그냥 알고 갔으니까 그렇게 놀라진 않았네요.
아니, 그러니까 거기서 북한에서 계속 티비, 우리 남한 티비 다 보니까.
어.
그러니까 여기에 발전하는 현실 다 알고, 제가 그 뭐 다른, 조금 다른 얘기긴 한데, 노동당 간부 현실 체험하면서 정말 제가 막 다 뒤집어졌던 게, 북한이 한국의, 난 한국의 발전 수준을 다 알잖아요.
네.
티비, 드라마, 영화 다 보고, 그때 구십 년에 여기 나왔을 때 차가 그렇게 많았어요.
구십 년도에 벌써요.
그럼요. 그때 뭐 차가 꽉 서울에 그냥 막.
어.
근데 대신에 대기 오염이 굉장히 심했어요.
음.
지금은 이 서울이 양반이에요.
음.
그때는 이 옷이 하루만 입고 나갔다면 새까매져요, 여기가. 그 정도로 오염이 심했는데 숨이 턱턱 막히고.
음. 어.
근데 차가 그렇게 많았고, 그 다음에 이제 티비만 보면 삼성전자에서 반도체 칩 탁탁탁 그 로봇으로 딱딱딱 해내는 거, 그 다음에 현대자동차에서 뭐 로봇으로 다 용접 딱 하고 밀고 가면서 다 자동화돼 있잖아요.
음. 네. 네네.
그런 것들을 보고 다 알고 있는데, 구십삼 년도에 평양 신발 공장에 갔는데, 가면서 속으로는 그런 생각을 했죠. 아, 북한이 남한보다는 경제가 떨어졌다.
음.
발전 수준이 떨어진 거는 맞는데 한 오십 퍼센트?
맞는 거. 네.
한 삼십 퍼센트쯤은 되지 않을까? 그래도 위안을 하면서, 자체 위안을 하면서 현장에 들어가서 보니까 대한민국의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삼 퍼센트도 안 돼.
네. 네.
그 정도로 한심한 거예요.
신발 공장이.
신발공장.
그래도 북한의 어떤 신발을 만들어서 공급해야 하는 평, 엄청 크잖아요.
평양 신발공장이 그 유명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요.
종업원이 천이백 명 되는데
그, 그, 시, 그 공장 자체도 다 수공업으로 하고 이제 돌아가는 게 말이 아니었다는 거죠.
삼십 퍼센트만 돌아가요, 기계가. 나머지는 다 서 있고.
그래서 제가 대학에서 경제학도 배우고, 그 다음에 그 전에 구십일 년부터 구십삼 년까지 뭘 했냐면은 공부를 했어요.
무슨 공부요?
우리로 얘기하면 이 년 동안 우리 대학원 과정 비슷한 건데, 정말 세뇌교육, 세뇌교육보다는 그 현실, 이론, 그 다음에 소위 얘기하는 주체사상, 철학, 이 교육을 많이 받았어요.
네.
그래서 경제학에 대해서도 배우고, 그래서 그걸 다 알고 나가서 이제 경제학적 시각에서 접근을 한 거야, 제가.
네.
약간 기계 장부 좀 다 갖고 와봐라.
네.
그래서 한번 쭉 보니까 맨 마지막으로 최신 기계죠. 그러니까 구십삼 년도에 나간데 그때부터 해서 가장 최신의 최단 기간 내, 그러니까 최근에 설치해 놓은 기계가 천구백칠십이 년에 설치해 놓은 사출장화 기계예요.
네. 음.
그 후부터 이십 년 동안은 설비 투자를 하나도 안 한 거예요.
하나도 안 해요. 철비는 낡고 톱날도 떨어지고 뭔가 수, 수리를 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투자를 하나도 안 하니까.
그러니까 수리만 해서 쓰고 새 설비를 투자를 하나도 안 했다고.
이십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그러면 누구한테 물어볼 수도 없고 탓할 수도 없고 국가가 하는 거니까.
음.
그래서 혼자서 생각한 거예요. 야, 이 경제가 왜 이러지? 투자를 하고 설비 갱신을 해야 원가가 낮아지고 생산율도 올라가고, 어? 생산 그 물도 많이 나오고. 음, 경제학적으로 봤을 때 이건 아닌데? 이십 년 동안 애들이 뭘 했지? 노동자들이 피땀 흘려 벌어놓은 돈이 다 어디 갔지?
어디로 갔지? 그게 궁금했군요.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노동자들이 잘 사는 게 아니야. 집에 가보면 평양 일반 노동자들 다 거지예요.
네, 알죠.
어, 혼자서 누구한테 물어볼 수 없잖아요. 혼자서 생각한 거야. 야, 김정일이 이거 다 헤쳐먹었구나.
음.
그리고 우상화물 이게 거기다 갖다 때려 부으니까 이게 경제가 다 망가졌구나. 그때 저는 알았어요.
그때야. 한번 왔다 가서 현실 체험하면서 오 년 정도 북한 주민들의 그 노동자들 속에 들어가서 어떤 당, 이거 일 년 동안 그때 그걸 알게 되는 거네요.
현, 오, 일 년, 일 년. 딱 일 년 동안. 아, 그때 이 년을 또 공부하고 일 년을 또 들어가서 배우는 그 현장을 보고 나니까, 아, 머릿속으로 다 연결이 되더라고.
현장을 봤니까. 우리가 북한에 있을 때 찌라시라고 해야 되죠.
예.
우리끼리 막 얘기할 때, 야, 대남 공장 나가는 사람들은 어떻고, 저, 뭐 전투원은 어떻고, 연락소는 어떻고, 우리 삼촌이 어디 연락소 있고, 이런 말을 이 북한에서는 정보도 소스도 부족하고, 그리고 이렇게 만화 영화도 잘 없고, 정탐소설 이런 거에 얼마나 보이부 소설이 우리가 환장합니까?
예. 예.
그래서 이 은연중에 우리에게 그 들려오는 얘기 중에, 야, 그 안에 들어가 교육받는 사람들은 서로 얼굴도 못 보게 한다더라, 이런 말은 합니다.
아, 그 정도는 얘기를 해요?
진짜 그 안에 들어가서 교육할 때, 어, 합니다. 전 그거 진짜 들었어요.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아, 그건 조금 자세하게 들은 거네요.
아, 그래요?
예.
어, 뭐 우리 삼촌이 어디 청진 어디 연락소에 있고 어디에 누가 있는데, 야, 간첩으로 나가는 사람들은 서로 얼굴도 못, 못 보게 하고 뭐 선글라스 끼고 다니고 서로 그 사람이 어떤지 모르는데, 왜냐하면 이 사람이 나가서 노출되었을 때 이 사람이 상대에 대해서 불까봐 그 모든 거를 공개하지 않는다는데 그러면 진짜 밥 먹으러 가거나 이럴 때 그 옆에 동에 있거나 그 같은 초대소 안에 있어도 그 공작원들에 대한 어떤 동선이라는 게 있는데 정말 안 겹치게 관리할 수 있나요? 정말 그렇게 관리하나요?
예, 해요.
그 밥 먹는 시간을 조정하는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그렇게 겹치지 않을 수 있죠?
아, 이게 초대소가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대체로는 초대소는 어, 한 개 조, 한 개 조라고 그러면 보통은 두 명이에요.
음,
그리고 한 명씩 있을 때도 많고 세 명짜리는 없어요. 뭐 세 명짜리는 교육할 때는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한 개 조가 한 개 초대소를 이제 사용을 하는데, 초대소라고 하면 그 안에 침실, 그 다음에 이제 연구하는 뭐 응접실, 주방, 식사를 하는, 음식을 하는 요리사가 거처하는 숙소, 이런 것들이 다 배치가 돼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그 안에서 먹고 자고가 다 해결이 돼요.
음,
그러니까 뭐 밥 먹으러 갈 때 뭐 줄 서서 가거나 아니면 뭐 우산 쓰고 가거나 이렇게 할 일은 없어요.
음,
그런 게 일반적인 초대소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는데, 제가 이제 팔십오 년도에 대학 졸업하고 딱 나가니까 어 제가 그런 초대소에서 생활을 했는데, 가운데 이제 식당이 하나 있어요.
네.
그리고 양쪽에 초대소가 한 개씩 있어요.
네.
근데 이 양쪽에 있는 초대소는 주방이나 식당이나 이런 게 없는 초대소예요. 그냥 침실, 그 다음에 뭐 응접실, 그 다음에 뭐 서재, 화장실 이런 것만 있는 초대소인데, 양쪽 초대소에 공작원들이 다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러면 이제 가운데로 밥 먹으러 가잖아요.
네.
그러면 딱히 시간은 정해놓지는 않아요.
네.
그냥 그 인, 인터폰이 다 있거든요.
음,
그러면 식사하러 오세요. 그 밑에서 접대원 그 아가씨가 선생님 식사, 식사하러 오세요.
아가씨들이.
그러면 이제 가는데, 그때는 어떻게 하고 가냐면 마스크를 이렇게 껴요. 일단 마스크 끼고 선글라스 끼고 그다음에 우산 새까만 거 쓰고.
네. 아, 아, 그 진짜 선글라스 끼고 가는구나.
진짜예요. 예, 선글라스 다 줘요. 그래서 얼굴을 확실하게 가리고 가요.
네.
가고 그 저쪽에 있는 공작원하고 저하고의 밥 먹는 칸이 달라요.
아, 개별칸.
예, 그래서 이렇게 건물이 길면 그, 그, 그 사람은 초대소가 이쪽에 있다면 이쪽 방에 들어가 먹고 나는 이쪽 방에 들어가 먹고 먹고 이제 가고, 서로 만나면 안 돼요.
네. 아,
그, 그거는 철저하게 그거는 교육을 그렇게 해요.
음, 음,
보지 마라, 만나지 마라. 그리고 이 초대소가, 초대소 간 거리가 직선거리로 하면 몇백 미터 안 돼요.
네.
그러면 마음먹기에 따라서 남의 초대소에 가서 볼 수도 있잖아요.
네. 놀 수도 있고, 어.
예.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뭐, 몰래 가서 수, 숨어서 보면 보겠죠.
네.
그건 충분히 볼 수 있고요. 특히 밤 같은 때에는 누가 와서 왔다 가는지 모르잖아요.
네.
그래서 공작원들의 습관이 뭐냐면 야간에는 백 퍼센트 커튼을 다 쳐요.
네.
아, 치고 자라 그래요.
음, 음.
음, 들여다볼지도 모르니까. 그게 이제 그 비밀 규정이라고 해서 들어가면 그렇게 철저하게 교육을 합니다.
아, 그러면 외부에 있는 진짜 일반 서민들이 우리가 들었던 이야기가 어쨌든 요거, 요만큼이라도 뭔가 거기서 나온 이야기는 맞긴 맞네요.
그 맞네. 예, 맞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만 하면 애들이 막 귀가 솔깃해가지고 막 그 우리 썰 듣는 게 항상 작업동원 나가면 누군가 하나 모여있으면 거기에 와라락 나 모여서 <laughs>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예.
내가 주석군 가까이서 뭐를 했는데 산새가 우거지고 뭐 새소리가 어떠고 거기가 어딥니까? 그건 말해줄 수 없다는데 그 어떤 달락달락 나오는 거 보면 항상 산이 있고 그리고 뭔가 시냇물이 흐르는 이런 곳에 가 있는 것 같고, 예를 들면 그 어떤 힌트 하나라도 우리가 듣기 위해서 귀를 쫑긋 세웠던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음.
그러면 그 같이 교육을 하시는 분들이 방에 안에 들어가면 혼자 있는 거예요? 아니면 단독이 아니고 그래도 이 인 일 조라도 숙소는 같이 쓰나요? 원칙이?
그러니까 같은 공작조는 같이 써요.
같은 공작조는.
예.
음.
같이 뭐 그거 다 오픈 다 시켜놓고 다 얼굴 다 보고, 어, 그렇게 해서 뭐 같이 밥 먹고 같이 생활하고 같이 훈련하고, 그 둘이 있는데도 마스크 쓰면은 그거 어떻게 불편해서 어떻게 살아?
그러니까요. 네, 네. 음. 그러니까요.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네네. 그러면 그 안에 여자들이 아까 접대원이라고 하고 그 관리해주는 이제 성원들이 들어와 있는데 그게 다 옷가로 나가신 분들이에요?
예. 걔 여자들은 아마 옷과로 뽑았을 거예요.
그럼 거기서 밥 해주는 게 다 이십 대인 거예요?
아, 밥 해주는 사람들은 대부분 제가 팔십 년대 갔을 때는 육이오 때 혼자 된 그 뭐 과부라고 할까 하여튼 그런 그 자기 남편들이 전쟁에 나가서 죽은 그 미망인들이죠.
과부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런 분들이 많았고, 팔십 년대 후반 지나면서 그분들이 이제 나이가 많아지잖아요. 이제 육십 대 되고 하니까, 예, 나이가 많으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세대 교체를 하는데, 그때 보니까, 어, 사십 대, 삼십 대 후반부터 사십 대까지 들어오더라고요.
네. 음. 네.
그 여자들도 다 남편들이 뭐 조종사거나 군인이다가 사고 나서 죽거나 이런 그 부인들이 들어오고, 그런 사람들이 요리사를 하고요.
네. 음.
접대원 하는 친구들은 아가씨들인데, 걔네들은 뭐 대부분 다 옷가라고 해서 뽑아가는 애들이죠.
네. 음. 정말 예뻐요?
그래서
전 그게 궁금합니다.
예뻐요.
아.
아, 거기, 그래서 제가 여기 한국에 나와서 그 처음에 구십 년에 나와서 전철을 탔는데, 전철을 타고 이렇게 한국 여자들을 쭉 봤는데 이쁜 여자가 한 명도 없어.
네. 네. <laughs> 아, 진짜. 아니, 옷가 그 안에서 옷가로 뽑혀나간 여자들 이십 대, 십 대 후반, 이십 대만 봤으니까요.
그, 그런 애들만 보다가, 그러니까 여기 와서 전철을 탔는데 이쁜 애가 없더라고. 그래서 그 후에, 예, 재미있는 얘기, 에피소드인데, 그 후에 이제 잡혔잖아요.
아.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 국정원에서 뭐 안기부에서 조사받으면서 이제 조사받다가 또 뭐 휴식 시간도 있고 아니면 이제 조사 다 받고 이제 서로 편해지면 얘기를 하는데 <laughs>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네. 네.
왜 한국에는 이쁜 여자들이 하나도 없냐고.
음.
전부 그래가지고 말이지, 어? 예? 성형수술 다 하고, 야, 역시 남남북녀는 남남북녀인 것 같아. 그래.
그렇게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랬더니 여기 있는 직원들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네.
야, 여기도 이쁜 애들 많아.
그쵸.
아니, 난 본 적이 없는데. 그랬더니 술집 가면 이쁜 애들 진짜 많아.
네.
<laughs>
<laughs> 술집 가면 있구나.
어, 진짜 가보니까 이쁜 애들이 있더라고요.
아, 진짜요.
어.
음, 그분들은 다 거기가 있군요. 그리고 북한에서 이쁘다고 하는 사람들은 다 김정일의 여자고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는 어떤 시녀의 역할을 하니까 뭐 거의 뭐 조선시대 기생처럼 그런 곳에다 가져다 놓으니까 그런 분들만 봤으니까 북한 여자는 이쁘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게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제가 보면 평양에서, 아니 뭐 제가 살기를 그 중앙당 쪽에서 살았으니까 돈 사람들이 다 그런 사람들이니까 그렇게 그랬던 것 같아요.
예쁜 애, 예, 이쁘긴 그렇죠.